강유정 대변인입니다. 차관급 인사 관련 브리핑 하겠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교육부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, 국가보훈부, 국토교통부, 중소벤처기업부 차관을 임명했습니다. 또한 법제처장, 관세청장, 병무청장, 국가유산청장, 질병관리청장, 행복중심복합도시건설청장, 과학기술혁신본부장 등 차관급 인사를 단행했습니다. 먼저 교육부 차관은 최은옥 전 교육부 고등교육정책실장입니다. 교육부 정통 관료로서 지역 거점대학 육성 및 교육 현장 중심의 초중등 교육혁신을 이끌어온 점이 높이 평가됐습니다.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제일 차관은 구혁채 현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기획조정실장입니다. 과기부에서 기초원천연구정책관, 미래인재정책국장 등을 거치며 과학기술의 대중화와 인재 양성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해왔고 대외 협력 및 소통 능력도 탁월하다는 평가입니다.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과학기술혁신본부장은 박인규 현 서울시립대 물리학과 석좌 교수입니다. 과학기술 현장의 목소리를 수렴하고 과학자들이 연구와 과학에만 집중할 수 있는 알앤디 연구개발 환경 조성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국가보훈부 차관은 강윤진 현 국가보훈부 보훈단체협력관입니다. 국가보훈처 시절 최초의 여성 서기관과 여성 국장에 올랐고 소통 능력과 친화력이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국토교통부 제이 차관은 강희업 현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장입니다. 이론과 실무에 모두 밝으며 전통적 교통수단과 미래 모빌리티를 포괄하는 자타공인 교통 전문가입니다. 중소벤처기업부 차관에는 노용석 현 중소벤처기업부 중소기업정책실장이 발탁됐습니다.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지속 성장을 지원하고 혁신 벤처 생태계를 살려 유니콘 백 개 시대를 열겠다는 대통령의 철학을 실천할 전문 관료입니다.